유리야. 아, 이게 누구야? 언니, 언니. 언니 왔죠? 아이고, 잤어. 잤네, 잤어. <laughs> 잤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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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 잤어, 잤어. 어디서 잤어? 어디서 잤어? 어디서 잔 거야? <laughs> 언니 왔다. 언니 왔다. 응? 언니가 오랜만에 왔다.
최강을 향한 외침이 오늘도 이어지고 있는 대전 한화생명볼파크. 팬분들도 멋있지만 이 야구장 자체의 이 관중석의 경사
하려고 하니 깜짝 놀래요.
욱. 맹수, 맹수.
오천 원, 이천 원짜리 구하라고 신었거든요. 노인네가 뭐 깜짝 놀랐는데 저도 이제 혼자 애들 키워보니까 지금에 와서 이제 그런 걸 몸소 느끼죠.
물려.
날아가나 봐.
아직 일러. 여기서 밥을 너무, 너무 급- 빨리 먹어. 안 돼.
너 아직 밥 먹으면 안 된대.
안 돼. 안 돼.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.
너 진짜 물린다니까? 야.
야, 진짜 버틴다, 진짜 버틴다. 거의 줄다리기야, 지금.
그니까.
일어나. 이거 개야 돼. 일어나봐. <laughs> 일어나봐. 이거 개야 된다고. 응? 응? 이거 개야 돼. 일어나. 아. 어우. 밥 왜 안 먹어? 뺏어 먹어? 언니가 먹어? 언니가 먹어?